안녕하세요, 올댓입니다. 오늘은 올댓의 차박 레일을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기본적으로 캠핑이나 패밀리카로 사용하기에 가격 혹은 크기 등을 고려하면 카니발을 대체할 만한 차량은 없다고 생각이 될 정도로 적합합니다. 하지만 아무런 개조가 없이 차박을 하기에는 불가능에 가깝죠. 삼 열 시트를 안쪽으로 끝까지 밀어넣는다고 해도 트렁크부터 이어지는 공간을 백 퍼센트 활용하지 못합니다. 바닥에 순정 레일을 탈거한다고 해도 바닥 철판이 드러나도록 구멍이 뚫려버리게 되죠. 만약 상관이 없다고 해도 그때그때 시트를 탈거하는데 시간과 노력이 아주 많이 낭비가 됩니다. 올댓의 차박 패키지는 이런 애매한 부분을 해소시켜줍니다. 차박 레일을 설치하여 시트를 오 분도 되지 않는 시간에 탈부착이 가능하게 만들어버립니다. 평소에는 일반적인 탑승을 하시다가 차박 모드만 들어가면 삼 열 탈거를 손쉽게 진행해주시고 캠핑을 즐겨주시면 됩니다. 순정보다 삼십육 센티미터나 더 길어진 이 열 연장 레일로 백팔십육 센티미터가량의 차박 공간을 형성하여 보다 쾌적한 실내를 즐기실 수 있습니다. 다음은 매트입니다. 고밀도 메모리 폼으로 만들어진 올댓의 차박 매트리스는 매우 부드럽고 실제 침대에서도 많이 쓰이는 재질입니다. 또한 약품을 일절 사용하지 않았으며 뛰어난 내구성과 복원력을 자랑합니다. 다이아 퀄팅의 고급스러운 디자인으로 차박의 퀄리티를 한껏 업그레이드 시킵니다. 또한 전용 가방을 증정하여 필요시에만 사용을 하여 적재 수납이 용이합니다. 함께하면 시너지가 배가 되는 시공 두 가지를 추천해드릴게요. 차박 레일 개조는 바닥을 다 드러내고 하는 작업이기 때문에 드러냄과 동시에 시공비가 절감이 되며 고객님들의 소비와 시공 시 진행되는 작업이 효율적으로 늘어납니다. 먼저 올댓의 이브이 방음 매트인데요. 이브이 방음 매트는 바닥 단면에서부터 소음을 철저히 차단시켜주며 진동의 억제 효과까지 있기에 패밀리카에 매우 적합한 기본 시공입니다. 다음은 모노륨 매트인데요. 신차 패키지를 시공하시는 오너분들이 가장 많이 추가 시공을 하는 베스트 바닥 시공으로 방수와 방호에 강한 모노륨 재질이며 다이아 퀄팅으로 실내 분위기를 모던하게 바꿔주는 올댓의 베스트 바닥 시공입니다.
올댓에서의 시공 사례 중 가장 고객의 만족도가 높은 시공 중 하나이기도 합니다. 이렇게 올댓의 차박 레일에 대해 알아보았는데요. 올댓은 전국에 삼십여 개가 넘는 지점으로 운영되는 자동차 전문 튜닝샵입니다. 빠르게 변화되는 시대에 발빠르게 맞춰 뛰어 고객의 니즈에 알맞은 제품과 서비스로 다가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